많은 청소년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자 합니다. 하지만 노력과 다르게 좋은 교육을 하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 쓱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KAIST IPCEO입니다. KAIST IPCEO는 미래의 경제의 시대적 흐름을 선도하고 국가 발전의 핵심적 역할을 수행하며 지식재산 기반의 창의적 인재를 발굴, 육성하기 위하여 운영되는 교육기관입니다. 사람들은 이름을 듣고 묻습니다. 검색해봐 라고 하고 싶지만 친절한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육기관에서 운영하는 교육은 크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뉩니다. 먼저 온라인 교육은 굉장히 힘듭니다. 강의 영상과 자료를 보고 과제를 2주에 2개씩 제출해야 합니다. 이 온라인 교육은 정말 때려치고 싶습니다. 과제는 미래기술과 융합인문학 등 대학 수준의 강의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과제를 주기적으로 제출해야 하기에 가끔 살기가 싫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5점 만점에 3점을 넘겨야 하는 압박감에 호흡곤란이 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좋은 점도 많습니다. 일단 많은 양의 과제를 제출하기 때문에 작문 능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대학 수준의 강의를 듣기 때문에 전문 지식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게다가 3점 미만이 나오게 되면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스마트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과제를 열심히 하지 않는 학생은 오지도 마세요. 그냥 자신은 한국어를 듣고 있는데 이해가 1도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감당되면 와. 보세요. 똑똑하다고 생각한 자신의 한계나 미래를 경험할 것입니다. 고민한다면 일단 오세요. 어차피 오든 안 오든 후회는 하게 될 것입니다. 입학 후 과제 안 하실 분들은 포스텍 IPCO라고 거짓말을 하세요. 그러면 아무도 모릅니다.
그럼 오프라인 교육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만나서 시행하는 교육입니다. 몇 개월에 한 번씩 캠프 형태로 진행합니다. 며칠 동안 카이스트에 다닥다닥 모여서 강연을 듣고 조별 과제를 합니다. 하지만 그 속은 마냥 멋있기만은 하지 않습니다. 먼저 밥. 진짜 맛이 없습니다. 우리 학교 밥보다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강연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만큼 강연이 끝나고 학생들이 해야 할 과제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학생들은 매번 밤샘 과제에 시달려야 하고 자연스럽게 학생들이 소화해야 할 스케줄이 빡세집니다.
하지만 힘들기만 하면 캠프를 왜 가겠습니까? 좋기도 하니까 이해하지 않겠습니까? 먼저 캠프 퀄리티가 대학 수준입니다. 강의는 카이스트와 여러 유명 대학, 연구소 등의 교수님들이 오시고 과제는 전국에서 내노라 하는 애들이랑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또 과제 중 조교님들과 교수님들의 소름 끼치도록 멋진 피드백을 들으면 머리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간지 폭발입니다. 또 온라인 오프라인 잘하다 보면 글로벌 인재 포럼이나 해외 연수 같은 그런 청소년들이 일반적으로 경험하기 힘든 수준의 경험과 간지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